해제와 관련해서 말씀하신 건 아니고요. 비상 해제 결의, 국회 비상계엄 해제 결의에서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?
해제요? 해제 결의는 뭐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도 장관한테
아, 제가 말씀드린 건 추경호와 통화를 할 때
네, 네 그렇기 때문에 추경호하고 무슨 해제 얘기를 특별히 한 거 기억은 없는데요.
기억이 없습니까?
네네, 해제 관련한 얘기는 없는 것 같아요.
추경호 의원 말고 다른 의원과 통화한 적이 있습니까?
글쎄 제가 그때 뭐 하여튼 야당과의 이런 그 저 어떻게 보면 뭐 그 협의와 이런 대결 이런 거에 고생을 좀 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저 추경호와 나경원이었는데, 나경원 의원한테도 전화가 왔는지 제가 했는지 통화를 한 기억이 있거든요.
비상계엄 후에 무슨 이야기를 했습니까?
그건 뭐 정확히 기억이 안 납니다. 하여튼 나경원도 뭐 하여튼 고생하는데 이런 거를 미리 하여튼 저 알려주지 못해서 미안하다라는 취지의 얘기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
근데 그 통화 시점이 사실은 비상계엄 후에 아주 급박한 상황인데 그때 전화를 해서 고생이 네.
네네, 그렇죠. 뭐 방에서 이제 다들 가고 제가 방에 이렇게 혼자 있으면서 그 그때는 뭐 이렇게 방에 사람도 없고 뭐 이렇게 좀 정신없고 이런 상황이 아니었거든요.
음. 아, 그러니까 뭐, 뭐, 뭐 어떻게 말씀하시는지는 증인이 말씀하시면 되는 건데 그 당시 상황이 이렇게 뭐 일반적으로 보면 급하다고 볼 수도 있는데 그 상황 안에 전화해가지고 고생이 많았다 이런 취지로 말씀하셨다는 건가요?
네. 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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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네, 뭐 급박, 그때 뭐 특별히 저도 할 일이 없었거든요. 그 당시 상황에서는.
음. 네, 없으시면 마치겠습니다. 네.